안녕하세요, 쫑입니다. 지금 현재 블리자드에서 시즌 투 관련해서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피해 시즌의 성역을 흠뻑 적시어라 이렇게 나왔고요. 이제 시즌 벌써 투가 이제 살짝 공개가 되었고요. 이 시즌 내용은 이제 시월 십팔일 시작된다고 이제 발표가 되어 있고, 캐릭터 선택창에도 일단은 시월 십팔일 날짜가 찍혀 있죠. 그래서 이번 시즌 같은 경우는 일단 흡혈, 흡혈 시즌인 것 같고요. 이제 흡혈귀로 이루어진 군세가 이제 사악한 주인의 명령에 따라서 성역을 노린다. 이런 내용을 이끌어가는 뭔가 스토리가 이어져 가는 것 같고요. 음흉한 계략이 아직 수수께끼로 남아있다. 이제 흡혈귀에 이제 무고한 이들이 이제 피를 갈망하면서 대소동을 일으킨다라는 느낌으로 있는 거 보니까 피를 갈망하면서 뭔가 피해 시즌, 이제 디아블로 이모탈의 이제 혈기사라고 하죠. 이제 뭐 그런 캐릭터 나온 거와 조금 더 연관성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피를 이용한 우리의 시즌이 좀 뭔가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피해 시즌에서 이제 연계 퀘스트로 이제 흡혈 대항하는 사용할 수 있는 흡혈귀의 힘이죠. 현 시즌은 이제 악의 종자에서 악의 심장을 이용하는 건데 흡혈귀의 힘을 이용해서 처치를 하고 이제 아이템을 우버 고유 아이템 획득할 수 있는데요. 이제 게임 종반 우두머리가 다섯 종이 추가가 되었고요. 보시면은 다섯 개의 우두머리를 보스를 잡게 되면 여기 우버, 우버 유니크라고 있죠. 우버 유니크를 획득을 선택제로 우리는 받아갈 수 있다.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우버 유니크, 뭐 샤코나 안다투콘 이런 고유 아이템을 조금 더 우리가 우버 유니크를 조금 더 편의성 있게 획득이 가능한 것 같고요.
이 뭔 개소리야!
소지품에 이제 보석, 예, 보석에 대한 얘기가 좀 많았는데 이제 보석도 소지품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효율적으로 좀 개선이 된 것 같고요. 정복자 포인트와 기술 포인트, 물약 충전, 그리고 은화 소지량 이게 조금 업그레이드 되면서 우리는 이제 영원 또는 시즌 캐릭터에서는 일단 달성하고 나면 새로운 시즌에 이제 이전된다라는 느낌으로 있는데, 이게 이제 자연스럽게 다음 시즌 끝나면은 스탠으로 영원 서버 넘어가면서 이전이 원활하게 될 수 있게끔 뭔가 그런 내용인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취약과 제약, 극대화 피해 같은 경우는 상대가 이제 기능이 물론 원소 저항의 변경이 적용된다. 그래서 이 원소 저항이 변화가 된다는 거는 이제 몬스터의 원소 저항인지 아니면 우리가 지능 캐릭 같은 경우는 지능 원래 기본 저항 값이 높다 보니까 이 저항 수치에 대한 값이 정확하게 적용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이런 내용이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위에 나열한 업데이트 내용과 특정 고유 아이템은 전리품을 지정할 수 있는 시즌에 이제 영원은 모두, 그러니까 시즌과 스탠, 그러니까 프리시즌이라고 하죠. 이제 영원 서버에서도 모두 획득을 이용할 수 있다라는 느낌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간략하게 얘네가 조금 똥줄이 타는지 조금 시즌 이에 관련해서 너무 빠르게 정보가 나온 것 같고요. 보통 블리자드는 이렇게 시즌이 어 아직 두 달이나 남았는데 이렇게 빨리 공개되진 않거든요. 시월 십팔일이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이렇게 빨리 공개한다는 거는 블리자드도 지금 굉장히 어, 조급하고 우리 디아블로의 팬들을 꾸준히 유지하려고 하는 노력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마지막으로 트레일러 영상 보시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영상 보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작은 사소했어. 누구도 찾지 않는 이름 모를 자들이 죽고 버려졌지. 목이 물어 뜯긴 채로. 교단은 살육을 모른 채 했어. 시체가 늘수록 더 큰 공포가 덮쳤는데도 용맹한 자들이 필사적으로 타락을 끝내려 했지만 이미 늦은 후였어. 모두 변하거나 죽었고 끝없는 갈증을 느꼈지. 난 오랫동안 이 역병에 맞서 싸웠어. 이제는 다른 무언가가 필요해. 생존자. 저들의 강점은 취하고 우리의 약점은 극복한 예상 밖의 인물이. 놈들은 눈치채지도 못하고 당하겠지. 놈들을 쫓아 사냥하고 처치. 우린 어둠의 영역을 밝히는 빛의 등불이다. 저주받은 자들의 심장을 꿰뚫을지니.